뭐 저희가 뭐 100% 잘한다고 그러지 않고요. 우리 사회나 우리나라 조직에 하는 정도의 뭐 정도로 한다고 생각을 하고 뭐 다른 체육단체보다는 조금 더 잘한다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체육계 온통 썩었다고 계속해서 이런 비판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.
그렇게 자신의 사적인 로맨스에 이 법인카드, 전 좀 너무 좀 시시합니다. 개인 카드 이용하시면 되잖아요, 로맨스에. 왜 거기에 법인카드를 이용합니까?
뭐 거기 뭐 정확한 내역은 잘 모르지만
아니, 정확한 내역은 나와 있어요. 오늘
예전부터 뭐 축구인들이 많이 가던 그 가성비 높은 그 축구계 단골집이라고 얘기를 들었습니다.
네.
그리고 올해 초에 그 뭐 또
1시간이나 걸려서요. 그래서 자신의 아내의 가게를 일부러 간.
그 올
사선 연임을 반대하고 나섰는데 도대체 무슨 명분으로 사선에 도전할 생각을 갖고 계십니까?
제가 언제 사선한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까? 저는 뭐 제가 축구협회장인 마지막 날까지 열심히 할 예정입니다.
그러면은 지금 당장이라도 사퇴하겠다. 사선 연임 도전은 포기하고 잘 마무리하겠다. 이런 말 왜 못합니까?
그거는 제가 잘 알아서 판단하겠습니다.
회장을 계속 하고 싶은 이유가 대체 뭔가요?
저 임기가 아직 뭐 내년 1월 달까지이기 때문에 뭐 임기를 잘 맞춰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예. 아, 그 이후에 또 다시 도전하고 싶으신 거잖아요.
제가 그런 말을 한 번도 어디서 한 적도 없고 누구한테 그런 부탁을 한 적이 없었습니다.
아, 그러면은 회장직에 다시 도전할 생각은 없으십니까?
뭐 아직 뭐 여러 가지 고려해서 판단하겠습니다.
이게 결국 양쪽에 서로가 이렇게 떠넘기는 식으로 가서는 안 되는 문제 아닙니까?
뭐 두 협회나 연맹이 잘 협의해서 풀어야 될 문제라고 생각합니다.
내가 농담으로 감독 제의를 했는데 정몽규 회장이 진지하게 받아들였다. 그건 알고 계시죠?
절대로 농담으로 하지 않고요. 뭐 굉장히 그 적극적으로 그 저에게 그 대한민국 그 국가대표를 맡고 싶다고 표명을 했었습니다. 여러 번이요.
적극적으로 표명했으면 더 문제가 되는 거죠. 회장에게 적극적으로 로비를 해서 그럼 됐다는 거네요.
아니, 로비가 아니라 그 하겠다는 의사를 표명했습니다.
그러니까 최종적으로 선임한 것은 정몽규 회장님이시잖아요.
그 전력강화위원회에서 추천을, 그러니까 전력강화위원회에서 그 최종으로 1순위로 선임 그 뭐 그 70억 100억도 그 틀린 정보라고 생각을 들고요.
최종 면접도 하고
제가 뭐 정확한 거는 모르지만 그보다 훨씬 적다고 생각이 되고, 뭐 제가 그 뭐 그 여러 가지 그 클린스만의 그 비난을 알기 때문에 제가 뭐 그 상당히 기여할 수 있는 부분은 상당히 그 협회에 기여한다고 그 약속을 드린 바 있습니다.
아니고 면접이잖아요. 본인 축구협회에서 그렇게 보도자료를 냈어요.
면담이랑 면접이랑 뭐가 틀리죠?
관리를 잘해달라고 저희한테 읍소한지 모르겠고요. 없습니다. 그거. 없잖아요. 제가 알아봤습니다.
그 모든 운동장은 축구협회 소속이 아니라 각 지자체 소속입니다. 그 지자체에서 관리할
아니요. 제가 말할 다시 잔디 관리 주체들과 해마다 설명회를 갖는다거나 노하우 공유는 축구협회도 할 수 있잖아요. 축구협회 아닙니까? 대한축구협회.
그리고
그걸 안 하고 있어요. 없는데 왜 자꾸 그걸 변명하세요? 없잖아요.
그 부분은
주특기예요, 주특기. 면접하고 면담은 어떻게 달라요?
뭐 정확히 잘 모릅니다. 설명해 주시죠.
아니, 아까 잠깐만요.
아니 만나서 이야기하는 걸 뭐 면접이라고 할 수도 있고 면담이라고.
아니, 내 말이 아니고 면접과 그 면접이 뭐가 틀리죠라고 해놓고 저는 면접이 아니고
아, 저 좀 잘 몰라서 물어봤습니다. 예.
면담을 했어요라고 이야기했어요, 아까. 그렇죠?
아, 아까 면접이라고 하는 거는 뭐 아까 그 인사 그 채용 안 채용 뭐 이런 뉘앙스로 말씀하셔서 그게 아니고 뭐 협상 과정이고 그래서 그렇게 제가 말씀드린.
회장님, 예. 그냥 거기서 말씀 주세요. 이임생 이사 사의 표명한 지 한 달 지났는데요. 사직서 제출했습니까?
그 9월 24일 이후에 그 바로 그 쇼크를 정신적인 쇼크를 받아서 입원을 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지난주에 퇴원한 거로 알고 있고 본인은 그 사의 의사를 표명했고 조만간 사의에 대한 사퇴에 대한 토의를 할 예정입니다.
국회 현안 질의 때문에 쇼크를 받았다고요?
뭐 본인이 굉장히 쇼크를 받아가지고 뭐 우울증이 생겼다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그래서 입원을 했었습니다.
다른 분들은 국회 와서 그런 경우가 없던데 왜 그분은 그러시죠?
뭐 마음이 상당히 여린 것 같습니다.
여론조사도 나왔는데요.
뭐 여론조사는 뭐 항상 바뀐다고 생각이 됩니다. 뭐 야당이 뭐 많이 지지받을 때도 있고 여당이 지지받을 때도 있고 그게 뭐 꼭 절대선이나 절대 기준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.
그런 태도로 그 국민을 바라보고 있구나. 그죠?
그 제시 마시랑 그 협상을 마치면서 제시 마시가 거주 조건과 그 세금 문제로 그 한국 국가대표직을 곤두겠다 이렇게 편지가 왔습니다. 뭐 그분의 이야기입니다. 하고 전력강화위원회에서 1번으로 추천을 했고 그리고 협상을 했고 그래서 그 계약을 했습니다.
계획도 그렇고 행사 결과를 보더라도 보면은 그날 하루 전날 5시에 모여가지고 이 체육과 관련된 논의를 한 적이 없습니다. 그냥 저녁 먹고 아침 먹고 골프 친 것밖에 없어요. 이게 무슨 워크숍입니까?
숙박비만 보더라도 50만 원에서 75만 원 하는 객실 하나를 14만 원 정도에 사용을 합니다. 그린피도 회원가 적용해서 할인을 받았고요. 무려 한 1,000만 원 이상의 금품상의 혜택을 받은 겁니다. 이 회원가 적용하는 것 자체가 엄연히 청탁금지법 위반입니다. 앞서 배현진 의원도 이야기를 했습니다마는 이미 축구협회, 대한체육회는 공직유관단체이기 때문에 청탁금지법 대상이고 이기영 회장이나 정몽 회장이나 두 분 다 청탁금지법 위반이고 이미 그건 대법원 판례에서도 명백히 회원가 적용을 하는 것은 청탁금지법 위반이라고 그랬습니다. 이게 형사처벌 대상입니다.
지금 정몽규 증인께서 받을 수 있는 사법상의 어떤 혐의에 대해서 전부 변호사 자문을 받고 가져온 거예요.
한 거는 잘 모릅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자, 두 번째.
지금 이 문체 위에서 여야가 상당히 날선 공방 가운데에서도 딱 두 가지만큼은 모두가 합의가 됐습니다. 한강 작가 노벨상 축하였고요. 그다음이 축구협회 불공정 문제가 여야의 이의가 없는 사안이었습니다. 그 부분에 대한 공공의 감각이 있었다면, 공공의식이 있었다면 아까 이임생 이사의 사표에 관한 질문에 대해서 쇼크니 2번이라는 말은 사사로워서 할 수 없었을 거라 생각하고요.
잘못인가요?
뭐 사람마다 다 틀리게 해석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
만약에 제가 그렇게 이야기하면 우리 정 회장은 어떻게 해석하실 거예요?
그건 제가 그 양 의원님 속에 들어가 보질 않아서 그거 알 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.
아니. 저도 지금 정 회장 속에 안 들어가 보고 정 회장이 뱉은 이야기를 갖고 지금 설명한 저게 연임 의지도 좀 있고, 그렇게 나는 생각을 했어요. 역으로 내가 그렇게 이야기하면 정 회장님은 어떻게 해석할 것 같아요?
저는 해석 판단을 보류하겠습니다.
보류.
네.
그죠? 자, 지금 회장 연임하려고 하면 스포츠공정위원회에 통과하지 않으면 안 되죠?
그거 잘 모르겠습니다.
아는 게 뭐예요, 그러면? 축구협회. 전력강화위원회.